긴급속보입니다. 일본의 아베 전 총리가 유세 도중 저격을 당한 것으로 알려져 현재 일본 전역이 난리가 났습니다. 일본의 자유민주당, 통칭 자민당 소속의 아베 전 총리는 참의원 선거를 앞두고 자민당에 투표해줄 것을 독려하는 유세 도중 저격을 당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칠월 팔일 나라시에 있는 야마토 니시시 역에서 연설을 하던 중 피를 흘리며 쓰러졌고 현장에 있던 한 남성이 붙잡힌 소식이 알려지며 일본 전역의 모든 방송국과 신문 등 언론에서 일제히 속보로 보도가 나왔습니다. 엔에이치케이는 방송 중이던 보송보송 샐러드라는 방송을 중간에 끊고 아베 전 총리가 나라시에서 연설 중 쓰러졌고 출혈 상태이다 라고 속보를 전했습니다. 아직 상황이 정리가 되지 않아 일본 방송국에서도 많은 정보가 뒤섞여 혼란이 온 상태인데요. 각 방송국에서는 현지의 영상을 내보내며 아베 총리가 심폐정지 상태이다, 뒤에서 산탄총을 맞았다 등의 정보들이 들어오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현지 목격자들에 따르면 한 남성이 흉부에서 피를 흘리고 의식이 없는 상태에서 헬리콥터에 이송되었다고 전했는데 이후 이 남성이 아베 신조 전 총리였다는 것이 밝혀졌고 심폐정지 우려가 있는 상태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엔에이치케이의 해설자인 야나기사와 히데오는 이번 총격 사건에 대해 누가 무슨 목적으로 이런 짓을 했는지 궁금하다며 설마 현재 일본에서 이런 일이 일어날 줄은 몰랐다고 전하며 충격을 받아 말을 잇지 못하고 있습니다. 좀더 자세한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또 다른 영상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